안녕하세요, 김채환.
천영입니다.
호호호.
호호호.
<laughs> 저희 오늘 컨셉은 리치 리치입니다. <laughs> 오늘 간식은 리치하게 봄꽃게로 준비했습니다.
오, 간식으로 꽃게.
네.
역시 우리는 리치하니까 간식으로 꽃게를.
네. 네. 봄꽃게가 왜 맛있는지 아세요?
글쎄요.
지금 암꽃게가 알이 리치하게 <laughs> 많이 <laughs> 들어가 있어서 정말 풍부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봄꽃게가 키로당 얼마인지 아세요?
한 2, 3만 원?
아, 2, 3만 원? 우리 리치들은 2, 3만 원짜리 리치로 취급을 안 하죠. <laughs> 한 4, 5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게 이제 시세에 따라 많이 달라지긴 합니다. 이게 알이 꽉 차가지고 무게도 많이 나가긴 해요, 꽃게 자체가.
4, 5만 원. 아,
그래가지고 키로당 한 4, 5만 원 정도로 우리 리치들에게 걸맞는 음식이죠.
금액이 딱 맞네.
네.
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
<laughs> 그럴까요? 자, 손질을 다 했는데요. 알이 진짜 많네요.
진짜 많다. 저는 귀족이니까 우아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거 원래 꽃게는 뒷다리가 살이 더 많은 거 알죠?
네. 네. 뒷다리요? 저도 리치니까 알만 먹을게요.
네?
<laughs>
이거 봐봐. 살 엄청 많죠?
우와, 이거 보세요.
알 진짜 맛있다.
알 엄청 많죠?
그냥 빨리 먹어봐요, 알.
먹어볼까요?
우리 이렇게 우아하게는 안 나올 것 같아. 너무 맛있어가지고.
간을 따로 안 했는데 간이 딱 맞네요.
근데 좀 달다.
알이 엄청 탄탄해요. 식감도 좋고. 진짜 맛있네요. 살도.
왜 봄꽃게인지 알겠다.
맨날 소고기만 먹다가 꽃게로 간식 먹으니까 어때요?
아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허겁지겁 먹나 봐. 개걸스럽게.
우리 리치 컨셉인데.
리치 컨셉인데.
이게 딱 지금 이 시기에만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니까 제철 음식이 몸에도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 알바.
와, 아, 야, 이게,
맛있어. 나 갑자기 이거 홍보하기 싫어졌어요, 꽃게.
네. 그래요?
나 이거 다 사 먹을래, 내가.
<laughs> 다 먹으면 다 먹을 거예요?
내가 진도에서 나는 꽃게 내가 다 사 먹을래.
아, 진짜요? 아, 우리 리치니까 진도 꽃게 다 사버릴까요?
진정한 flex?
배를 사버리시죠, 그냥. <laughs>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네요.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꽃게 알이랑 살이랑 간이 적절합니다. 이 조화가.
맛있다.
엄청 꼼꼼히 드시네요. 저희는 리치 컨셉은 잘 안 어울리나? <laughs> 진도군 블로그에서 진도 꽃게를 검색해 주시면 다양하고 자세한 설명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. 가을에는 숫꽃게가 유명한데요. 가을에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가을에도 불러주세요.
네, 가을에도 개걸스럽게 먹을 <laughs> 제철이 아니면 먹지 못하는 진도 봄꽃게 플렉스하러 오세요.
저희처럼 꼭 flex하러 오세요.